추운 겨울에도 연탄 한 장 마음 편히 떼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에게 따뜻한 겨울을 나는 것은 어찌 보면 사치나 다름없는데요. 최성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금방이라도 무너져 내릴 것 같은 담장. 이곳은 에너지바우처 지원 대상자 부부의 집입니다. 추워진 날씨에도 보일러 난방비 걱정에 전기장판 하나에 의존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특별히 샤워할 목적으로만 사용합니다. 생각도 해본 적도 없고 있으면 있는 대로 최대한 절약하고.
연탄보조사업 대상자인 정체수 할머니 역시 겨울나기 걱정은 마찬가지입니다.
연탄이 좀 부족해요. 연탄도 부족하고 춥고 저 아프면 막 이건 솜이불 덮고 쪼그려 앉아서 날 새야. 또 어디 가야 약 먹고 죽고 싶어도 우리 막내들 때문에 못 죽는다는 게.
한겨울을 나려면 최소 팔백여 장의 연탄이 필요하지만 연탄보조사업으로 받는 쿠폰으로는 사백 장 정도밖에 살 수 없습니다. 이곳은 연탄을 보관해 놓은 장소입니다. 보기에는 많은 양의 연탄들이 있지만 추운 겨울을 나기엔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또한 주 지원 대상인 노인층은 발급되는 카드와 쿠폰 사용에 익숙하지 않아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저는 자막 보고 봤습니다. 전혀요.
그런 건 일체 없.
뭐 이장님이나 누구라든지.
이와 관련해 서천군에서는 대상자들에게 사용법을 직접 알려주는 등 지원 대상 관리에 지속해서 노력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현재 작년까지 해보니까 저희가 지원을 해드려도 알지 못해서 어, 사용을 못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셨었어요. 그래서 읍면 담당자들하고 매칭을 해서 저희가 동절기 기간에는 방문을 해서라도 뭐 쓰는 방법을 저희가 알려드려서 백 퍼센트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정부의 지원으로 시행되는 저소득층 에너지 복지 사업. 저소득층의 따뜻한 겨울을 위해서는 지자체의 보다 세밀한 관심 또한 필요해 보입니다. SBN 뉴스 최성영입니다.